안녕하세요, 탄쌤입니다. 지금 저와 함께 난타 치고 있는 이 아이는 제가 초보 난타 강사 시절부터 함께 난타를 해왔던 친구입니다. 제 난타 경력과 이 친구의 난타 경력이 거의 비슷합니다. 제가 가르치고 있는 아이들 중에 제일 잘한다는 거죠. 정말 열심히 연습하고 있고 즐기면서 하고 있는 이 친구와 꼭 예전부터 제 옆에 한 번쯤은 올려보고 싶었습니다. 처음에는 아이들 머리 한 번 묶기도 힘들었는데 이제는 웬만한 여자아이들 머리는 잘 따게 되네요. 이런 걸 특수머리라고 하나요? 한 친구 만드는데 요즘은 평균 10분 정도 걸리는 것 같습니다. 조금 아파요. 하지만 이뻐지기 위해서니.
더 크게 때려!
뭔가 좀 떨렸고요. 떨려서 틀린 게 좀 많아서 아쉬웠어요. <laughs> 끝이에요. <laughs> 다음에 또 이런 기회가 오면은 더 열심히 해볼게요. 안녕. <laughs>